우리가 믿음 생활 한다는 말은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존재를 실제로 느끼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얼마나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고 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기 존재를 느끼지 않습니까? 배고픈 것 느끼고, 배부른 것 느끼고, 아픈 것 느끼고. 근데 여러분, 지금 내 삶에 하나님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느끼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신앙인으로서가 종교인은 될지언정 여러분의 행동은 자유롭습니다. 왜? 하나님의 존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부로 왜 행동하는지 아십니까? 말 함부로 하는 거요? 비록 부족하지만요, 아, 내가 이 말 실수했구나 하고 금방 하나님의 존재를 느껴요. 하나님의 존재를 언제 느끼냐, 이게 중요합니다. 빨리 느낀 사람은 말하기 전에도 생각합니다. 아, 근데 이 존재감이 약한 사람은 하고 나서 느껴요. 근데 아무리 어떤 행동해도요, 이 하나님 존재감을 못 느껴요. 존재감 못 느끼니까 무슨 행동해도 회개할 게 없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오늘 이 새벽에 나왔을 때 목사 앞에 나왔다. 그러니까 집에서도 기도하면 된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럼 저는 여기 나와서 인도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하나님의 존재감을 믿기 때문에 이 아침 나온 거예요. 하나님이 전하는 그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람과 만나는 걸 하나님 기뻐할까 기뻐하지 않을까, 신앙의 덕이 될까 안 될까, 하나님의 존재감 속에서 언제나 모든 걸 내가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족들의 존재감을 느껴요. 돈의 존재감을 느껴요. 이 세상의 존재감을 느껴요. 바이러스 오니까 민감하잖아요. 그거 다 존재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존재감은 도대체 뭡니까? 하나님의 존재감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 존재감에, 이 존재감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근데 우리가 기독교인들이요, 종교는 뭐냐입니까? 내 기분대로 있다고 생각하면 있는 것이고 없다고 생각하면 없는 거예요. 어떨 때는 있고 어떨 때는 없는 거예요. 예, 내가 있다고 믿는 거예요. 부처님이 계신다. 그럼 있잖아. 근데 어떨 때 믿느냐? 내가 어려울 때 도와줄 거다. 근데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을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기독교는요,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걸 뚫어본다고 보는 겁니다. 모든 걸. 그리고 우리는 함부로 행동하지 못합니다. 오늘 히브리 11장 6절 보십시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신 이심이라. 반드시 계시고 자기를 찾자는 건 뭔지 압니까? 하나님 기뻐하는 걸 찾는 거예요. 기뻐하는 행동. 여러분, 아마 여러분이 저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지 몰라도요, 제가 돈에 대해서 굉장히 절약하는 편이에요. 보통 절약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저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도 어제 우리 지방의 목사님들이 뭐 이렇게 좀 어렵다는 걸 내가 알고요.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너희 교회는 조금 형편이 낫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 교회들하고 나누라. 한데 제가 지금 우리 교회도 좀 빡빡하고 힘든데 그런 마음이 딱 들지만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사실 제가 한 교회 얼마씩 돌아갈 수 있도록 현금을 보냈어요. 왜? 저는 제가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존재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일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느낀 적이 있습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행동하는 거 보면 무서워요. 왜냐? 하나님의 존재가 없어요. 존재가. 그러면 빨리 회개해야 돼. 빨리. 하나님의 존재가 있나요? 우리에게 지금? 여러분, 이 신앙은요, 하나님의 존재감이 내 안에 딱 자리 잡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의 존재감을 느끼냐면요, 말씀으로 느낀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은 존재감을 내가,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어떻게 우리가 알겠어요? 이런 불교인들이 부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겠어요? 몰라요. 그냥 부처님은 대자대비하다 이것밖에 몰라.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이 성경을 딱 들으면 세밀하게 알아요. 세밀하게. 그리고 그 존재를요, 여러분이 안다면 여러분 행동을요 절대로 함부로 못해요. 여러분, 예배가요, 목사가 있고 성도들이 모여서 그냥 한다. 그럼 그 예배 올 필요가 없어요.
그 예배는. 여러분, 저는 적어도 제가 부족하지만요, 제 삶의 하루 동안에 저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합니다. 그래서 함부로 행동하지 못해요. 제가 인색해도 인색하게 살 수가 없어요. 전략해도. 왜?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하신다 알기 때문에 내가 행동을 함부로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존재가 언제나 나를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필요할 때 찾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필요가 없을 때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을 넘어서서 두려운 하나님을 느껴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들을요, 우리가 좋은 대로 마음대로 행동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비록 하나님의 존재를 그때 못 느끼고 감정으로 했다 하더라도요, 빨리 회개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다, 순종한다, 회개한다, 예배한다, 기도한다, 이게 뭔지 압니까? 하나님의 존재감을 아는 자만 합니다. 이 주일날 전도 나가십시다. 이건 주님의 소원이에요. 제가 앞으로 강요 안 합니다. 그리고 다 사정이 있다고 생각하거나 이해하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주일 전도 나갈 수 있는 분이 몇 분이 모였어요. 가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그분들 중심으로 하면 됩니다. 여러 가지 사정도 있고 다. 근데 그건 그분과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함부로 남 판단해도 안 됩니다. 나는 하나님과 관계를 올바로 맺고 싶어요. 하나님과 관계. 주님이, 여러분 이거 아십시오. 주님의 간곡한 소원이 뭔지 아십니까? 주님의 마지막 유언이 복음 전파라는 겁니다. 왜 복음 전파하냐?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내가 이 복음에 확실하게 붙박게 되는 거예요. 딱 복음에 서는 겁니다. 집집마다 있는 건 쉬워요. 근데 만나서 이 전도를 주는 것은요, 쉽지 않아요. 나란 존재가요, 그 존재감 자체가 이 복음 전할 때 이미 없어져요. 그냥 이렇게 집에 집마다 젓는 거 좀 쉬운 일인데 사람 만나서 인사하면서 간단하게라도 복음 전합니다. 예수 믿으면 영생이 있습니다. 천국이 있습니다. 회개하면 천국이 있습니다. 이런 거요. 딱 전할 때요, 내 존재감이요, 제로가 돼버려요. 그거 받으면서 기쁘게 받겠어요? 여러분, 주님 앞에서 여러분의 존재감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세상 앞에 사람 앞에 살아있는 존재감이 아니고요. 그래서 내 존재감만 건드리면 발끈하고 막 그냥 흥분하고 이게 아니고 주님의 존재감이에요. 주님의 존재감.
그래서 오늘 이걸요 굉장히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묵상을 했어요. 내게 주님의 존재감은 어떤 분인가? 내가 주님을 두려워하고 있구나. 두려워하고 있구나. 이 행동을 하나님이 안 지켜본다고 생각합니까? 제가 어제 일본 선교사님에게 선교에 보내고 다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제가 우리 지방의 목사님들을 그나마 조금 도와야 된다는 마음을 기도하는데 조금 성령이 주셔요. 내 마음에. 내가 조금 우리 교회가 조금의 여유가 있으니까 뭐 많지는 않지만은. 근데 어제요 딸막딸막 하더라고요. 솔직히 다시 기도해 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laughs> 우리 선교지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우리 지방의 목사님들 어려운 분들 많아요. 좀 여러분 돕는데 협조하세요. 그래서 제가 주일도 이번 주일날 현금할 때 제 헌금은 바로 이 목적 가지고 드린 겁니다. 제가 얼마 안 되는 현금했지만 주일날 이 목적 가지고 쓰임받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증거니 선진들이 증거를 얻느냐. 믿음은 같이 읽으십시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여러분, 믿음은, 이 믿음이 뭡니까? 믿습니다. 이게 믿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믿음이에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우리 3절에 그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은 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나타난 것이 있기 전에 우리에게 형체로 보이지 않은 하나님 말씀이 있었어요. 하나님 말씀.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있었죠. 있는 걸 가지고 만든 게 아닙니다. 없는 걸 있게 만드는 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은요, 하나님의 존재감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제발 여러분의 존재감으로 살지 말고요, 하나님의 존재감으로 사세요. 우리 예수 믿는 순간에 왜 세례받습니까? 내 존재감이 죽는 겁니다. 여러분의 존재감을 점점 죽여나가야 됩니다. 여러분의 존재감이 시퍼렇게 날이 서서 너무너무 슬퍼요. 주의 종이 됐는데 이 존재감이요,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분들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저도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 기도가 왜 힘든지 아십니까? 내 존재감을 없애고 주님의 존재감을 분명히 세우는 겁니다. 기도가.
아셔요? 여러분 회개요. 내 존재감으로 살았던 삶이 얼마나 문제가 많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지는 악은 모양도 버려야 돼요. 이거 아니다. 우리의 행동을요, 하나님은 주밀하게 보셔요. 굉장히 세밀하게 보셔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행동을 달아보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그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저 사람은요, 두려워하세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존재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면요, 그 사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뭐 그냥 대화가 대하지만 하나님의 존재감이 없는 그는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대통령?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분이 한마디 하면 막, 할 거 필요 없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보십시오. 세 청년, 느부갓네살 왕을 상징하는, 예, 그 두라 평지에 거대한 신상을 세웠는데요, 여기 절하지 않으면 풀무석에 던졌겠다. 왕의 존재감이 얼마나 큽니까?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여러분, 가족들의 존재감 앞에서는 벌벌 떨어요. 하지 마세요. 어느 정도 하고요, 하나님의 존재감 앞에서 살아야 돼. 하나님 존재감. 아시겠어요? 사람의 비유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이게 하나님 앞에 바른가 안 바른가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내 자녀에 대해서요, 일반 성도와는 좀 다른 게 있습니다. 난 내 자녀가요, 믿음으로서는 하나의 꿈을 갖고 있습니다. 왜? 성경이 그렇게 말하기 때문이에요. 성경이. 누가 자기 자녀 귀하게 안 여기겠습니까? 나도 애들 보고 싶고 가서 만나고 싶고 좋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내게 너 그렇게 하지 마. 너에게 중요한 것은 자녀보다 나야. 아셔요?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감이 더 큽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가요, 막 밀려가는 겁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목사가 예배를 하나님의 존재감 없이 드리면요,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우리 목사님이 예배를 바로 드리게 해달라고. 저는 하나님의 존재감으로 살아가려고 그나마 몸부림을 쳐요. 몸부림 쳐야 됩니다. 바이러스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존재감이 있습니까? 와, 조심하라고 막. 정말 이 나라가 이 바이러스 앞에서 꼼짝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꼼짝 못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의 존재감으로 들어가십시다. 나는 성도님들하고 대화하면서요, 이분 속에는 하나님의 존재감이 제로구나. 이분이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존재감이 없는 분이구나 느껴요. 왜? 제가 중요한 건 하나님의 존재감이에요. 저의 존재감도 중요한 거 아닙니다.
저를 한나가 기도했듯이 낮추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걸음더미에서 일으켜서 기적과 함께 하시고, 목사가 하나님의 존재감으로 여러분 이끌어가면요 따라오셔야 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4절 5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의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벨은요 하나님의 존재감이 분명했고요, 가인은 하나님의 존재감이, 하나님이 말씀도 주셔도요 하나님 앞에서 아벨을 죽이지 않습니까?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죽임 당할까 두렵습니다 하면 이 표 가지고 너는 살 수 있다. 그러자 가인은 하나님 앞을 떠나서 노 땅에 거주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떠나버린 겁니다. 하나님 말씀도 다 주었지만 하나님 존재를 떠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내 신앙이 자리 잡는 건 뭔지 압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뚜렷이 느끼는 겁니다. 나의 존재를 느끼면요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근데 하나님의 존재가 나보다 더 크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분에게 압도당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존재감이 하나님의 존재감을 능가하면 안 됩니다. 우리 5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그는 옮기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뭡니까? 하나님 믿는데 어떻게 믿었을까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요, 삶의 순간순간에요 기도합니다. 그리고 내 행동이요 하나님의 존재감을 느끼기 때문에 딱 중단합니다. 거짓말 정말 함부로 못합니다. 했다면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왜? 거짓말하면 지옥 간다는 하나님의 존재감이 말씀으로 딱 들어오거든요. 거짓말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분노하면요 안 됩니다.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못 받는다 했으니까 분노하면 빨리 회개해야 돼. 빨리. 아, 다시는 이렇게 하지 않아야 되겠다. 분노 한번 함으로 내가 잃는 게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께서. 죄송합니다. 우리 믿음으로 살았던 마일리지가요 엄청 깎여요. 그렇게 많이 기도한 거 하나님이 딱딱 깎아버려요. 깎아버려요. 그게 억울한 거예요. 믿음으로 살았던 삶을요, 내가 믿음이 무너지면요 하나님은 가차없이 그걸 그대로 깎으셔.
우리 하나님의 존재감을 느끼고 살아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나는 죽고 누구로 산다고요? 그리스도로 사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존재감으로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나는 가지다. 이게 존재감이에요. 하나님께 딱 붙어서 이 하루를 딱 붙어서 하나님이 그 존재감 속에서 여러분 행동하시고요. 이거 하나님 기뻐하는 거 아니다면요, 여러분 지금 당장에 좀 그렇지만요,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돼요. 하나님이 하라는 것은 해야 됩니다.